네, JLwatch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해밀턴 시계고요. 어, 해밀턴 인트라메틱 복각 모델이죠. 모델명은 에이치 삼팔사 이구칠일공 모델입니다. 무브먼트 같은 경우는 에이치 오십일 무브를 썼기 때문에 어, chrono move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칠칠오공을 살짝 수정한 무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특이점이 있다면 일단 날짜 창이 없고요. 그리고 기존에 이제 팬더 모델로 오토매틱 모델이 나왔었잖아요. 그 모델과 이제 좀 비교를 해드리자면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날짜 창이 없고, 그리고 팬더 모델은 오토 모델이면서 아마 그, 예, 스크류 쪽이, 아, 이쪽이 용두 부분이 스크류였을 거예요. 근데 사실 수동감기 모델인데 스크류 방식이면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그냥 용두를 바로 뺄 수 있게 해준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바로 그냥 hand winding이 가능한, 가능한 점이 있고요. 만약에 이게 스크류였으면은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불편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돌렸을 때, 어, 돌렸을 때 이렇게 그 스크류가 리턴 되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돌렸을 때 리턴 되는 것도 이 시계의 좀 재미일 것 같아요. 그리고 아홉 시 방향에 보시면 이렇게 초침이 흘러가는 걸 볼 수 있고, 이 시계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실물을 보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 화면에서는 조금 밋밋한 느낌이 드는데 그 실물을 보면 좀 꽉 찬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 약간 빈티지한 다이얼 느낌도 그렇고, 왜 핸즈의 색감도 그렇고, 어, 전체적으로 직접 실물을 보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 시계입니다. 어, 화면에서 보는 게 조금 실물보다 떨어지는 것 같아서, 어, 말씀을 좀 드렸고요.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이 있다면은 사십 밀리미터라는 어, 사이즈일 텐데요. 보통 해밀턴에서 어, 칠칠오공 chrono move를 써주면 보통 사십이 밀리미터가 넘어가거든요. 케이스 사이즈가. 근데 아무래도 이제 복각을 잘 재현하려고 해서 그런지 사십 밀리미터로 맞춰준 점도 어, 장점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튼 이렇게 많이 튀어나온 느낌도 드는데 이거는 이제 실제 착용해서는 조금 불편할 수는 있겠네요. 그래서 스탑워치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버튼 위에 거 누르면 어, 스탑워치 작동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밴드 폭 같은 경우는 예, 이십 밀리미터 써줬고요. 네. 어, 방수는 십 기압입니다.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 밀리미터 정도 줄어져, 줄어들어서 이제 버클 폭은 십팔 밀리미터고요. 보통은 이제 이십에 십팔을 많이 써주는데 해밀턴은 이십에 이십도 또 많이 써주거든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글라스는 당연히 사파이어 글라스고요. 네, 그래서 예, 손목 둘레가 십칠 센티미터인 저한테도 어, 사십 밀리미터라든지 그렇게 오버되는 느낌이 들진 않고요.
기본적인 케이스 소재는 스테인레스를 써줬습니다. 어, 반대쪽은 이렇게 딱 막혀있는 solid back인 걸 볼 수가 있는데, 해밀턴은 사실 시계마다의 고유 넘버가 없거든요. 그냥 이제 공용으로 쓰는 H로 시작하는 케이스 넘버만 있고 고유 모델이 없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방에는 스위스 메이드라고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 그리고 예, 이쪽에 mechanical이라고 되어 있는 것도 볼 수가 있네요. chrono 초침 같은 경우는 펜더 디자인과 좀 같은 초침 같은데 약간의 광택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의 소재를 사용해 줬습니다. 확실히 hand winding이어서 그런지 어, 이렇게 감아주는 느낌은 좋은 편이고요. 이렇게 리턴 되는 거는 저도 오늘 처음 알았는데, 어, 이거는 파네라이 시계에서도 봤는데 해밀턴에서도 이런 걸 써줬다는 게 조금 어, 놀라운, 어, 놀랍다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 같은 경우는 사실 펜더 모델은 약간은 좀 현대적으로 나왔다 친다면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빈티지하게 복각 느낌을 더 잘 구현해 줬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라인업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크림색 배경에 이제 예, 검은색 chrono 모델이 있고, 또 이제 검은색 베이스에 이제 크림색 chrono 모델이 있으니까요. 두 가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펜더 모델에서는 검판이랑 청판으로 나뉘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흰판이랑 검판으로 나뉜다는 것도 또 특징점일 것 같, 같고요. 어, 줄 같은 경우는 좀, 예, 동글동글한 패턴이 있는, 네, 소가죽을 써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시계를 좀 다양한 각도에서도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해밀턴 인트라메틱 chrono 모델, 어, 복각 모델을 리뷰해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또 다양한 시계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